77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는 AC인 이등변 삼각형 ABC의 변 BCB의 점 D에 대하여 BD는 9, CD는 21, AB, AD. 자, 이등변 삼각형인데, 자, AB, AD의 길이가 모두 자연수. AB, B를 합시다. AD, 여기를 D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도 B가 되겠네. 그런 다음, 자, 이게 항상 이등변 삼각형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에 해당되는 거 그어주게 되면은, 자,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잖아요. 그죠? 그럼 H라면은, 그러면 HC 길이 나오죠? HC 길이는 9 더하기 21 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되잖아. 15가 됩니다. 여기 15가 되고, 15가 되면은 DH 길이도 나오네. DH 이 길이. 이 길이는 15 마이너스 9를 하면 6이 나옵니다. 6. 그럼 AH를 H라 합시다. 그럼 삼각형 A, B, H에서 보게 되면은 B제곱은 그죠? 여기 H제곱 플러스 15의 제곱이 225가 되고, 삼각형 ADH에서 보게 되면은 D제곱은 H제곱 플러스 36이 되죠. 그러면 뭐 AB 길이가 지금 B고 AD 길이가 D인데 BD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느니까 BD로 나타내고 싶으면은 이 마이너스를 하면 되죠. 이렇게 B제곱 마이너스 D제곱은 9, 8, 189가 되죠. 자, 189는 7 곱하기 7이 14, 7, 7이 49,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죠. 그죠? 27, 7. 그 다음에 뭐 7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이니까 뭐 여러 가지 나타내겠죠. 뭐 예를 들면 뭐 21 곱하기 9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다 곱하면 9, 9, 7이 63 곱하기 3, 뭐 이런 식으로 다 나타내겠죠. 일단 이렇게 되고, B의 길이를 보게 되면은 B는 B변이니까 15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에는 이거 6보다는 잠시만, 15보다 커야지. 빗변이니까 작다가 아니고 빗변이잖아. 커야 되고 D는 그럼 6보다는 커야지. 이래. 결국 이거 B 플러스 D 같은 경우에는 21보다 큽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B 플러스 D, B 마이너스 D는 189로 나타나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자, B 플러스 D가 21보다 커야 되니까 21보다 큰 거, 자, 이것도 있네. 이거 3 곱하기 3 곱하기 3 하면은 27 곱하기, 맞죠? 27 곱하기 7 이러면 되잖아. 그럼 이게 27이 되면은 B 마이너스 D가 7이 될 거라. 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2B는 34, B는 17이 됩니다. B는 17이 되면은 D는 10이 되죠. 자연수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B 플러스 D가 이제 27 말고 63, 63이라 하면은 B 마이너스 D는 3이 되겠죠. 두 개 또 더하면은 2B는 66, B는 33이 되고 B가 33이면은 D는 30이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이번에는 B 플러스 D가 189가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돼서 B 마이너스 D는 1이 됩니다. B 플러스 이거 더하게 되면은 2B는 190이 되고 B는 298, 251 되면은 D는 94가 되죠. 자, 끝났죠. 모든 삼각형 ABC의 둘레 길이 합이니까 둘레 길이는 2B 플러스 30이죠. 2B, 그럼 이거 2B 하면은 34 플러스 30 하나 하고, 요 2B 2 곱하면은 66 플러스 30 플러스 2 곱하면 190 플러스 30 되고, 자, 34하고 66 더하면은 100, 맞죠? 34, 66, 100, 그 다음 30, 30, 30, 90 더하기 190, 이렇게 하면 280, 100 더하면은 380이 되어서 4번이 됩니다.